포카!
Here we are again, just me and you commuting, right?
오늘도 오복이답게 멋지게 인사드리겠습니다.
With your blasters, your flashing eye, you just better be prepared because you
안녕하세요. 자, 오늘 원자가 특성이 생기고 나서 이 원자를 대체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할까 고민을 했습니다.
One step left now, it's almost time. Show you what my determination is still left for you to get back to. You should prepare to just like all your friends, you have a really good time.
이 올챙이들의 회전 반경은 넓어졌지만 속도가 25% 감소하게 되었는데요.
But just like you, I always choose fools.
이미 사용해보신 분들은 공감을 하실 거예요.
Come at me, try to kill me with your fancy tools. Let's go, another move, that's true.
막상 패치된 원자를 딱 사용을 해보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Let's go, just another killer. Go ahead, kill me again, I see you're able. But inside you know the end can be I can tell you're really tired of the fighting, but I even come back after dying.
기대해서 원자를 핵의 보조로 사용을 해봤습니다. 결과는 참 놀라웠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경기는 현재 랭킹 2위와의 태달전입니다.
Why not let me win you can dodge forever? Even if the pain is more coming together. You know I will just reset and with every try I'm getting even faster than you are.
서로 힘싸움인데요. 힘으로 눌러서 이겼습니다. 지금 경기는 30분의 시간이 걸렸고 저는 빨리 감기를 하면서 경기를 복귀 중입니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이 원자는 어떻게 핵의 보조로 사용이 될까요? 원자 룬을 사용해서 범위를 넓히고 예전처럼 원자 자리에 스트레스를 굳이 받지 않으면서 몹들을 원자 범위에 노출을 시킵니다. 이번 버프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상황은 굉장히 자연스럽게 적용이 되는데요. 몹이 원자의 퍼딜로 체력이 깎이면 핵의 발사 부담이 확 줄어듭니다. 이거는 보스도 마찬가지예요. 원자 자리를 전방으로 잘 잡으면 보스에게 바로 노출이 되면서 보다 적은 눈금의 핵으로도 보스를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설명드린 대로 이 덱은 버티기 파워덱에 속합니다. 고 라운드까지 필드를 계속 유지하면서 버텨야만 승리를 하는데요. 제가 몇 판을 쭉 돌려보니까 여기 보이는 이 성장 주사위를 빼고 다른 주사위를 넣어서 돌리는 건 어땠을까 후회를 약간 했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은 이렇게 잘 돌아가죠. 하지만 이 경기의 마지막 23라운드에서 제 필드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약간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서 제가 바로 정답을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건 잠시 뒤에 확인을 하기로 하고요. 지금 필드를 공허로 사용했는데 공허를 사용하는 이유는 슬라임을 편하게 잡기 위해서입니다. 슬라임이 공허 위로 왔을 때 핵을 발사하면 적은 눈금으로도 쉽게 컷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방패를 사용하면서 이 원자의 최대 난관인 슬라임의 처리가 쉬워졌고 요즘 많이 보이는 흐름 덱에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설명했으면 이 덱의 모든 포지션을 이야기한 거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상대는 기존의 태달에다가 더 고라운드를 갈 수 있도록 비검을 넣은 덱입니다. 저격총으로 말하면 배율 높은 스코프를 낀 셈이죠. 거기에 현 랭커이기 때문에 양쪽 경기를 모두 보신다면 분명 도움이 될 것입니다.
원자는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는 주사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랜 시간 연구가 된 주사위이고 슬라임 때문에 잠시 그 사랑이 주춤하긴 했지만 이렇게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 덱은 제가 실제로 많은 경기를 돌리면서 검증된 덱입니다. 원자나 핵이 낮으신 플레이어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분명 덱을 한 번쯤은 돌려보실 텐데요. 원자나 핵의 클래스가 낮으신 분들은 여기 있는 성장을 빼고 소환을 넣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클래스가 낮아질수록 핵을 더 많이 소비해야 하기 때문에 소환이 좋고요. 클래스와 크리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시는 유저들은 성장을 자신의 기호에 맞게 사용하시면 이 덱을 토대로 더 강력한 덱이 탄생할 것이라 그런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당부드릴 말씀은 이 원자의 개수인데요. 원자를 기존처럼 굳이 많이 넓게 1, 2, 3, 4, 5, 6, 7번까지 펼칠 필요가 없습니다. 원자는 입구와 닿는 이 6개의 자리에만 좀 채워 놓으려고 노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나머지 자리에는 방패와 핵을 조화롭게 사용하셔서 덱을 굴리셔야 합니다. 이제 원자는 슬라임 때문에 고라운드까지 버티는 파워덱으로 사용하시려면 제가 소개하는 이 영상이 아마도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원자는 이제 딱 정형화 됐다는 거예요. 원자의 애착을 갖고 플레이하시는 유저분들은 꼭 한 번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기가 아직 조금 더 남았는데요. 이번 경기는 레전드 경기입니다. 마지막까지 즐겁게 시청하시고요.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짧은 멘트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건승하시길 빌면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
어둠 속에 갇혀있던 모든 꿈 마법의 주문이 되어 짓밟힌 땅 그 넓은 곳에서 희망의 눈을 뜬다. 메마른 땅 위에 절망이 불타오르고 멸망의 공포에 검은 태양마저도 빛을 잃어갈 때 Eyes of the dice 분노의 눈 크게 뜨리라. 승리의 창을 높이리라. 길었던 어둠은 연기처럼 사라지리라. 그 눈앞에서 Eyes of the dice 분노의 눈으로 외치리. 승리의 방패 높이 들리. 길었던 어둠은 연기처럼 사라지리라. 그 눈앞에서 The eyes of the dice.
Eyes of the dice 분노의 눈 들고 외치리 승리의 방패 높이 들리 길었던 어둠은 연기처럼 사라지리라 눈앞에서. The eyes of the dice, The eyes of the dice.
매일같이 영상을 녹화하고 있습니다. 구독하기는 무료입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영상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